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안산시 상록구 사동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정확한 위치는 영상에 표시된 곳에 위치하고 있답니다. 이곳의 학구는 초당초등학교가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있으며 이호중학교는 도보 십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도보 일 분과 이 분 거리에 두 개의 버스 정류장이 있으며 운행하는 노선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건물 전면은 깔끔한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는 튼튼해 보이는 빌라였습니다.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세대당 한 대씩 주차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현재 보고 계신 매물이 거래 완료됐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 놓겠습니다. 제가 달아놓은 거래 완료 댓글이 없다면 구경 가능한 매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거실이 널찍하게 만들어져 있고 연식도 얼마 되지 않아 인테리어가 꽤나 괜찮았습니다. 관리 상태도 너무 좋아서 수리할 곳이 한 곳도 보이지 않았답니다. 북쪽으로 창이 나 있지만 탁 트인 조망으로 인해 채광이 아주 좋은 집이었답니다. 오 층에 위치하여 통풍도 좋았고 엘리베이터가 없는 게 흠이었지만 모든 조건이 좋은 빌라였답니다. 특히나 이 빌라의 조망은 정말 좋았는데요. 산이 가까이 있지도 않아 벌레 걱정 없이 이렇게나 훌륭한 조망을 즐길 수 있답니다. 특히나 이 빌라의 조망은 정말 좋았는데요. 산이 가까이 있지도 않아 벌레 걱정 없이 이렇게나 훌륭한 조망을 즐길 수 있답니다. 다음은 거실과 같이 산을 조망으로 하고 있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사이즈가 너무 좋았는데요. 지금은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시지만 한쪽이 길쭉하게 만들어져 있어 가구를 배치하기도 좋아 보입니다. 바로 옆으로 있는 두 번째 작은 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이 빌라는 두 분이서 거주하고 계신 집이라 작은 방은 모두 옷방이나 창고방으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거실에 있는 메인 욕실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크기도 큼직하지만 관리를 정말 잘하셨습니다. 고장난 곳도 없었고 욕실에 필요한 기구들도 모두 부착되어 있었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의 크기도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었으며 창은 서향으로 나 있었습니다. 역시 관리 상태가 좋아서 도배를 하지 않아도 될 정도였습니다. 안방 옆으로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미니 지도에서는 실수로 안방 욕실을 표기하지 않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샤워 정도는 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이며 이곳 역시 관리 상태 좋았습니다.
다음은 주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거실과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으며 사이즈가 꽤나 큼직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주방이었습니다. 키 큰 장도 있으며 식탁을 배치할 수 있는 주방이랍니다. 주방 옆으로는 발코니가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아주 널찍한 사이즈는 아니지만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하기엔 문제없어 보였습니다. 주방창이 있지만 옆으로 발코니가 있어 환기에도 좋겠네요. 오늘은 사이동에 위치한 전망이 정말 좋았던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런 전망을 원하시는 분은 꼭 한번 구경해보시기 바랍니다.